감성 LED가 매력적인 롤리팝의 디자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스타일리시 슬림 폴더라는 컨셉 아래 LG전자 사이언에서 출시된 롤리팝은 14mm대의 슬림한 두께와 개성있는 컬러인 아쿠아 블루가 채용된 제품입니다. 앞면은 쇼 문구와 불빛이 들어오기 전에 잘 보이지 않지만 중앙에 220개의 LED가 있으며 아래에는 시크릿 라이트 설정 시 불이 들어오는 투명 플라스틱 구조의 LED가 있습니다. 장식이나 버튼이 거의 없는 깔끔한 느낌의 옆면에는 액세서리 고리, 볼륨 조절, 음성 녹음 버튼, 이어폰 충전용 커넥터, 카메라 바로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폴더를 열면 상단에는 셀카 촬영 시 편리한 130만 와트 서브 카메라와 2.8인치 크기의 WQVGA TFT LCD가 있고 하단에는 키패드 버튼이 있습니다. 키패드 버튼은 터치감이 느껴지는 돌출형 버튼 구조가 적용되었으며 모양은 동글동글한 느낌의 원형 버튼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뒷면은 300만 화소 카메라만 있는 깔끔한 구성이며 배터리 덮개를 벗겨내면 셀타입 배터리와 유심카드 삽입구, 외장 메모리 삽입구가 나타납니다. 이상으로 롤리팝의 디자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